반짝반짝거려야 돼.
빨간색 깜빡깜빡하고 있어.
음, 그러면 찍히는 거래.
된 거예요?
어, 그러면 찍히는 거래.
실내 준비 완료!
출발.
어,
발이
저 오른손을 확 직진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안 좋아. 아, 씨발. 왜 이렇게 안 좋다고. 안 좋아. 흙이 차 있어서 안 좋아.
오른손,
솔직 brushing을 해서 그 다음 게 좋은 것 같아. 발 꽂아 넣는 것까지 일이다. 근데 태맥이 된다. 이게 오른손, 왼손인데 저거? 구조상 오른손, 왼손, 오케이.
오른손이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형님.
이 발을 꽂아, <laughs> 발 꽂아 넣는 게 일인 것 같아. 출발. 오, 되게 무서운데? 오케이.
하도 안 했나 보다. 홀드마다. <clears throat> 완등이 나무인가? 아니, 잠깐만. 어.
오시야 집중 좀. 크록스. 아, 뭐지? 볼트가 하나 더 있으면 쓰겠는데, 이런 씨. 테라스인데. 맞는 것 같은데.
아, 손등한테 너무 가혹한데. 이제 삼 미터. 어, 이제 완등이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딱 맞을 것 같은데?
어, 딱 떨어질 것 같아.
왜냐면, 아이씨, 걸렸다. 잠깐만, 되게. 오케이. 얘 각도가 있어서, 잠깐만. 이렇게 내려오면 여기가 딱 떨어질 것 같아. 응, 맞아.
아, 일 미터 남네.
풀어. 아, 풀면 안 되겠구나.
아, 씨발, 나 그리그리도 안 갖고 왔네.
필요해?
저 하나 하더라.
어차피 줄이 하나인데 뭐. 그리고 두 개 갖고 뭐 하려고.
아무것도 안 갖고 왔네. 신발은 갖고 왔어요. 등반을 하려. 썼어요?
아니, 안 꺼.
않고 뭐 했어요?
어떻게 끄는지 몰라.
아, 또 형님 또 촬영 또 망쳤네. 쳐다봐.
아, 거기서 깊이 생각하면 안 되겠더라. 그냥 볼더링이다 생각하고 그냥
발은 없는 거야, 원래?
거기서, 거기서 뭐 찾고 고민하면 안 되겠더라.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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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왼발, 오른발 전화 당겨서 손가락으로 버티는 거야.
아, 아, 맞아.
그리고 그냥 왼, 저기, 저기다가.
왼손 치우고, 왼손 나갈 거야. 고민하지 마. 그냥 여기 올려. 왼발 올려. 그렇지. 왼발 올리고 손가락으로 버티고 그냥 왼손, 왼발, 오른발 대고 그냥 가. 그냥. 여기 걸려 있으니까 그냥 그냥 왼손 버티고 그냥 발, 왼, 왼, 왼발 여기 있잖아, 왼발. 왼발. 야, 무서워. 어, 그렇지.
와, 씨. 그래서 이게, 이게 이렇게 됐구나. 응? 카메라 각도가.
어. 저러덕 저러덕 눌려가지고. 너와 테이프값 한번 하자.
어, 이게 텐에이라고?
텐비가 무서워졌어. 유성이 하고 비가 와야 되는데 비가 때마침 우리 철수하는데 아, 알았어. 발 잘 생각해 여기까지. 내 뒤에 와가지고 힘으로 해. 홈타운도 아니고 제주 와가지고 걔네에게 형님, 어, 차라리 이럴 바에 twelve 하죠. 유성아,
응?
이럴 바에 차라리 twelve 하자.
그리고 잘 추락하게?
어?
그리고 추락하게?
쪽팔리잖아.
아, 일단은
twelve 하다가 떨어지는 거 그나마 나을 것 같아. 아직 힘이 있네요. 대답하는데. 여기까지 대답해요. 지금 파리가 제 옆을 지나가는데요. 소리가 드론하고 똑같네요. 아, 원래 파리 소리가 드론하고 비슷하구나.
드론 띄운 줄 알았어?
이제 알았네. 파리가 드론.
소리가 하고 있어요.
야.
안 그러면 최대한 멀리 떨어지는 것보다
아, 저기. 저기 드론으로만 봤던 데네?
조심해라, 유성아.
어! 후! 크록스 도착!
뭐야, 십구만! 휴! 완료! 완료! 자, 좀 줘! 텐션! 하강! 예! 하강!